장 십이 절 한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여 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제목은 시험을 받을 때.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하십니다. 언제나 우리가 들어도 이 말씀은 항상 아, 우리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아, 정말 우리는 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 축복을 주러 온 게 아니라 환난을 너희들에게 주러 왔다. 환난을. 예. 어미가 자식하고 싸우고 남편이 부인하고 싸우고, 예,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 결코 왜 그렇게 하실까요? 알곡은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넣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는데 그냥은 안 되길래, 우리가 왜 시골에 가보면은 키질하는 거 있죠. 키질. 이제 추수 때가 이제 돼가지고 에, 곡식을 걷어서 키질을 합니다. 키질하면은 쌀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다 안으로 들어오고 그 쌀이 없는 거는 키질할 때 바깥으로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예, 막 키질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예, 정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예, 태우시리라 하셨어요. 쭉정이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하고는 상관도 없어요. 알맹이가 없으니까. 쌀이 없는데 다 예, 곳간에 들이지 못하고 다 불에, 불살라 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교회 안에 들어와도 두 부류가 있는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알곡은 곳간에 들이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쌀처럼, 음? 쌀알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곳간에 들여, 들여지지만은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고 세상 사람, 겉으로 보기에는 다 똑같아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누가 믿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예, 다 그냥 뭐 비슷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환난과 고통과 연단을 주심으로 흔들어, 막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 그냥 타작마당을 정하사 막 흔들어 보는 거예요. 축복을 주실 때도 그냥 안 주십니다. 하나님이 흔들어 보고 믿음이 되면 주는 거지, 불평불만하고, 특별히 우리가 병마가 오잖아요. 저도 참 여러 가지 병이 많이 올 때가 있는데 아프다는 소리 하는 걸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았다 그랬어. 설령 내가 얼마나 아파도 알곡은 절대 아프다고 안 해요. 알곡들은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주여. 아유 몸이 안 좋으니까 더 좋네. 아유 주님이 나한테만 특별히 신경 쓰시니까. 우리가 아파보세요. 부모가 이 자식 아파보세요. 막 아이고 내 새끼 그냥 벌벌 떨잖아요. 내가 아프고 몸이 안 좋으면 우리 하나님이 그냥 더 그냥 아이고, 잘 이겨야 될 텐데, 믿음으로 잘 이겨야 될 텐데 하십니다. 그러나 아파 괴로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날 고쳐주신다. 아픈 데를 고쳐주신다. 분명히 치료하신다. 이러한 믿음을 갖는 것이 알곡입니다. 아멘. 그러나 쭉정이는 아파 죽겠어 괴로워 어? 엑스엑스 그냥 열여덟 찾아가며 <laughs> 어? 야, 이, 뭐 엑스엑스야 어쩌고 하면서 부인하고도 막 치고받고 싸. 왜 아프니까. 가슴이 아픈 사람들이 있어요. 상처받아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입술로 부정적이거나 대패적이거나 그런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엉망인 말들을 하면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쭉정이, 쭉정이. 쭉정이는 불에 꺼지지 않는 하나님 불에 태워버리신다 그랬어요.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 날이 오는 거예요. 반드시. 삶과 죽음이 우리 모두에게는 다 옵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믿는 사람은 내 영혼이 천국에 간다고 믿지만은 마지막 순간에 쭉정이는 응? 천국이 어딨어? 지옥이 어딨어? 이래가면서 죽으면 그만이잖아요. 죽음은 불못 지옥으로 내려가고 귀신들과 그의 사자들, 다시 말해서 어, 마귀들이 데리고 간다는 사실을 모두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사후세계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는 어쩌면 축복을 받고 뭐야 사랑을 받고 그냥 행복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은 퀴즈를 맨날 해보시고 절대 또 평안하고 안전하면 여기가 좋사오니 해요. 그래서 소망을 하늘에 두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꾸 흔드시는 거예요. 친구간에 조금만 누구하고 한 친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두세 달만 친하죠. 대번 또 갈라놔요. 일부러 친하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안 친하려고 애를 써요. 안 친하려고. 왜? 저 사람하고 오래 사귀려면 안 친해야 돼. 너무 각별히 친하고 그냥 룰루랄라 하나님이 원수를 만들어버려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주셔서 흔들어 보시고 원수를 만드신, 하나님은 환난을 주셔가지고 전부 원수를 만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콜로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 지역이 이렇게 힘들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때 시, 에, 보면 십계를 보면은 열 가지 재앙이 내렸는데 피바다를 만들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 왕이 에? 내주지 않는 바람에 지금 이 시대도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단, 에? 이단 쪽으로 지금 계속 그 콜레라가 발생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뭐 신천지가 지금 콜레라가 많이 지금 발생돼 가지고 백 명이나 그냥 죽어나가는 그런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막 일으키시고 그 다음에 바다를 피바다를 만드시고 열 가지 재앙 내리는데, 그리고 장자로부터 바로의 왕의 장자로부터 그 외에 에, 그 애굽의 첫 아들은 다 죽여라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사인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죽여버리는. 하나님께서 말을 안 듣는, 안 들으시면요, 이렇게 전염병을 일으키셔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알곡들을 하나님 구출하기 위해서 흔들어 보신다는 사실을 모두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시고 가까운 교회들 나가셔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절대로 입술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가까울수록이요, 원수 마귀는 자꾸 원수를 만들려고, 원수 만드는데 아주 그냥 일 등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까운 걸 별로, 하나님과 가까운 걸 좋아하시지 사람과 사람이 가까운 거를 하나님은 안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은 올무가 됩니다. 물론 형제간에 친밀한 건 좋지만 하나님과 친밀하고 그 다음이 형제 자매고 그 다음이 자식이고 남편이고 이웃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단코 하나님과 멀어진 다음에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꼴을 우리 주님은 못 보십니다. 왜냐하면 알곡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알곡을 곳간에 들여야 되는데 알곡이, 예, 세상에 희질을 해가지고 쭉정이처럼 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사람들끼리만 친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요 끝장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희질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고 사람은 적당히 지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게, 그리고 우리 환난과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과 질병이 있을수록 우리 하나님이 더 바라보시고 안타까워한다는 사실을 아시고 입술로 결단코 아프다는 얘기하는 거 안 좋아하십니다. 낫는다, 하나님이 치료하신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질병이 퇴치되고 병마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했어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아프다, 괴롭다 그런 말들을 입술로서 재고 결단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